아, 마이크 들어야겠어. 마이크 들어야겠어.
아니야, 없어 바람이.
어, 바람이 없네 또 의외로 저녁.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
네, 안녕하십니까. 아, 잠깐 방송을 켰습니다.
아주 그냥 다 멱을 땄어야 낮에.
네.
아니, 오늘 바람이 없는 것 같아요.
멱 따가지고 그냥.
네, 그러게.
바람 있는 날은 또 바람 엄청 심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바람이 없는 것 같아요.
만만하게 계좌 우리 엄마 딸이네 이 개새끼들아! 개딸이 아니야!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이곳은
지금 급하게 급하게 방송 켰어.
아, 예.
지금 지금 갑자기 어 이거 방송 그 방송각이다.
아, 아, 방송 켰습니다.
방송각이다. 이거는 방송각이다.
네.
씨발 율동 좀 더 하고 가지 왜 벌써 가고 지랄해.
네, 혼자 혼자 아까, 혼자 보기 아까울 장면입니다.
아, 우리 나도전님도 여기 아, 나, 아 맞아 이제 잼삼촌님도 예 여기 키 키시고 예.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 저 목표가 생겨서 잼삼촌님이 저보다 지금 많네요.
간다 간다 홍블리 간다. 네, 옥생님 안녕하세요.
저 저 삼 일 안에 잼삼촌 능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간 도깨비님 안녕하십니까. 제이제이님 안녕하세요.
구독자 몇만이에요?
저 만 삼천칠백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너무 춥네요.
만 삼천칠백.
아우.
저,
내가, 내가 지금 했는데.
네, 장동팔님 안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아, 여기 지금 어, 윤석열 어, 똥턱열이 똥턱열이 들어가 있는 여기 서울구치소입니다.
만 삼천팔백구 분입니다. 제가 잼삼촌 처음 만날 때 만, 만 천 명이었는데.
네, 서울구치소 담장. 네, 서울구치소 담장입니다. 서울구치소 담장. 네, 서울구치소 담장 앞에 나와 있고요. 네, 담장을 잠깐만요. 자, 아이고, 조금이님 안녕하세요. 사넬님 안녕하세요. 네.
울러, 울러.
어?
할렐루야다, 진짜 할렐루야다.
아, 이분 어디서 많이 뵀던 분인데?
안녕하세요.
아, 잼삼촌.
아, 팀입니다.
아, 네, 잼삼촌티비님.
울러, 울러.
아니, 방송 켰더니 다 도망갔네?
다 먹었어.
방송 키니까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네. 다 도망가 버렸네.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좀비들? 좀비들이 어디 갔어? 아, 좀비들이 어디 갔어, 좀비들? 좀비들이 다 도망갔네? 아, 저기 있네. 아, 저기 있네, 좀비들. 좀비들 저기 있네요. 좀비들 저쪽에 있네. 여기 좀비들 다 있네요. 야, 여기 혼자 가면 맞아 죽을 것 같은데요?
영 점 일 초 전에 나, 나 괜찮아. 아!
여기 오디오 다 들어가서 나 괜찮아. 아!
쟤도 있는 거 아닌가?
네?
나 괜찮아. 어!
네.
하도 많이 봐갖고 좀비.
네. 여기 뽀로랭님도 계시고요. 네. 많은 분들도 오셨습니다. 여기 이분은, 이분 누구지? 아, 잼삼촌이시군요. 네.
아까 어디서 봤잖아. 왜 그래?
네, 잼삼촌 티비도 계시고.
어디서 많이 왔거든.
네, 잠깐 왔습니다. 네. 윤석열이 갇혀있는, 윤석열이, 윤석열이가 들어가 있는, 네, 맞습니다. 음.
아니.
나 할 말이 되게 많아. 나 기자회견하러 왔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워워.
저기요.
방송으로 본 건 있어가지고. 빨리 가. 자, 빨리.
아니.
아, 이거 술 드셨어. 술 드셨어. 일로 와봐.
<laughs>
아, 나 수, 저거.
야, 저 이직들 많네. 저기 봐보세요.
왔다고.
이직들 엄청 있어요. 여기 혼자, 여기 혼자 이동하면 절대로 안 되겠어요.
아니, 여기 아주 하려면 저기서 저기서 저쪽에서 소리 질러 차라리.
여기 이직들 많죠.
이러면 너무
한놈, 두식이, 석삼, 오징어, 꼴뚜기, 칠심이, 팔식이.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매너를 지키자고.
예.
아니 매너를 우리는 우리 매너를 지키는 우리 민주주의 시민이니까.
여기도 이직이네. 이것도 이직인가?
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아, 이거,
아니
왔어요.
아, 이것도 이직이네.
아니 아니
어,
아니 그렇게 그렇게 예의를 지키라는 게 아니라.
이것도 이직이네. 이것들도 이직이네. 아, 꼴 좋다. 예. 좀비들아, 지금 집에 좀 가라 좀. 아, 집에, 집에 좀 가라. 여기, 아, 안 돼, 안 돼. 여러분들, 여기 혼자 있으면 안 돼요. 맞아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경찰이 이렇게 차벽을, 차벽을 이렇게 삼 중으로, 예. 일 중, 이 중, 아닌가? 디귿자 형태로, 예, 차벽을 쳐놨어요.
야, 야 얼굴 찍으라고 하실만 하네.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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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시네.
찌꺼니 구속!
어 찍어 막 이러시더니
예. 예.
참 아름다우시네.
우리 대표님, 이재명 대표님한테 항상 이상한 얘기를 하니까 찌꺼니 구속! 이렇게 해야죠. 예. 이렇게, 이게 서울구치소 담장. 아, 오늘 여기서 밤을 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성세현보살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입니다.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음, 아, 우리 또 썽뱅리 꼭두랑님 안녕하십니까.
네, 들어오시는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낮에, 낮에 와서 마이크 잡아, 잡, 잡게 해드리면 아주 난리 나겠는데 여기 그냥.
난리
진짜 여기 여기 진짜 여기 좀비떼들 막 이러고 다 올 것 같은데.
음, 아, 정유민 님 안녕하세요. 어, 김건희 바람났어. 설인데 면회도 안, 안 온대. 아, 그래요?
음, 미친 건이? 김건희가 미친 건인가?
어, 많은데?
어.
드시, 드시라고 항상 놔둬요. 이거 드세요.
음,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님 중심으로 똘, 똘똘 뭉치면 민주,
아니, 이거 드시고 욕 더 하시라고.
<laughs>
아니, 욕하시려면 힘을 내야 되니까 비싸게 먹고.
민주당은 승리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걸면 하지 아무 때나 하면 안 돼. 그건 아니야.
야, 역시.
내가 미친년이 됐잖아 그러면.
역, 역시 민주.
음, 감사합니다. 국민에게 총을 겨눈 내란 세력, 용서 없는
맞습니다. 할렐루야, 라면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강력 처벌 촉구한다.
종교 대통합 시켰습니다, 제가.
네, 조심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종교 대통합 피티티입니다.
네, 피청구인 윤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저 인간이 아닙니다.
빨리 이, 이 말을 피청구인 윤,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아니에요. 제가 구독자 갖고 나와서 여기서 뜨거운 물 끓여서 컵라면 해드릴게요.
땅, 땅, 땅. 이 얘기를 빨리 듣고 싶습니다.
아, 그러시, 그러, 제가 보호해드릴게요. 갈까요?
네, 여기 뽀로로 형님도 계시고, 네,
아, 갑자기 할 거 다 하시고서, 아까도 난 괜찮아 그러더니, 아, 이러시더니 할 거 다 하시고 오 분도 안 지났는데, 아, 우리 새끼들 때문에 안 되나.
어, 뽀로로 형님도 계시고요.
이러면 안 돼. 왜 이러시는 거야?
음.
술 드셨어?
이분은 정구한 청년티비님.
갑자기 정신이 확 돌아버리네
네.
<laughs>
그냥.
이분은 누구지?
<laughs> 누구래?
한국에 있어서 김치 두 개 만들어서 가져다 드리고
아, 잼삼촌, 잼삼촌.
누, 아, 왜 그래?
싶습니다. 아시는구나.
음.
장난치냐? 누구지? 나 누군지 몰라?
음, 극한 직업 유튜버.
그거 누구?
네.
저희
네, 여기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 라면을 딱 한, 하나씩 들어서 저기 뜨거운 물 있거든요. 가가지고 저희 뜨거운 물 좀 좀 받을 수 있을까요? 해가지고 뜨거운 물 받아서 오는 미션 어떨까요?
그러다 맞, 그러다 맞는 거 아니에요?
우리 미션하기. 컵라면 가서 컵라면은 있어. 뜨거운 물만 좀 줘라 이렇게.
음,
귀 싸대기 맞는 거 아닌가?
컵라면만 좀 주면 안 되겠니? 이러면서. 어? <laughs> 어때요?
어, 재밌네.
재밌지 않을까?
그러다 맞는 거 아니에요?
컵라면에 뜨거운 물 받아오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형님이 하세요.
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컵라면 들고 가서 라면에 뜨거운 물 받아오기.
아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빠질래. 아, 나 맞아 죽을 것 같아. 네.
미션 하는 거야. 어때? 재밌잖아요. 새해, 새해 재미놀이.
음, 그러게요. 극한 직업 유튜버.
피티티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네, 피피티 뉴스님도 여기 계시고요.
T, P, T, T, P, T, T, P, T, T, P, T, T.
아, 차도방 왔네. 아,
와, 아니 이렇게
수고 많으세요. 저 지금 서울구치소 저희 뉴스하고 님하고 저희
늦은 밤에, 늦은 저녁에도 백칠십여 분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청년
감사합니다.
지금
아니 이 찍들하고 좀 놀라 그랬더니, 이 찍들한테 얘기 좀 하려고 그랬더니
파면 아닌가?
네, 홍블리님 가지 마세요.
아, P, P, T, P, T, T, P, T, T, P, T, T.
아니, 저기 차에 있어가지고.
짐벌 안 갖고 왔어요?
어, 정신 한 장님은 안 오셨죠?
와, 이, 이분이 피피티 뉴스님이신데요. 이분 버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 버스 뭐야 한번 이렇게.
네, 아니 버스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집회 버스입니다.
네, 집회 버스입니다. 집회 버스. 와, 이렇게 보시, 보실래요?
천장 올라가면 난리 납니다. 피켓 꽂고 와야겠다.
음,
양손으로 제 거 같이 잡아줄 수 있어요?
부당한 일 제보 받습니다. 네, 집회 무상 지원, 무료, 아니 법률 상담 무, 무상 지원.
저기 뒤로 가서 저기 가잖아요.
네, 이렇게 버스 옆에 이렇게 다 붙여져 있어요.
한 번씩 왔다 갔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여시려고요? 가시는 거예요?
으, 얼었다 씨.
음, 아직 안 가는구나.
오.
음, 진짜 투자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진짜 먹었어요?
아, 좀비 들어왔네. 뭘 봐, 이 자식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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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왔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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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왜 우리가 빨갱이야, 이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성열이는 구속됐지롱. 성열이 구속됐다.
와.
많이 찍어라, 많이 찍어, 이 병신 새끼들아. 아유. 많이 찍어, 이 새끼야, 많이 찍어. 네, 알겠습니다. 많이 찍어, 이 새끼들아. 너네들 쓰냐? 저 미친 새끼네, 저거. 야, 이 새끼야, 너 성대결제로 왔냐? 병신 육갑 떨고 앉았네. 아이고. 야, 무식한 인간들아. 꺼져, 이 새끼들아. 내가 이 새끼야, 씨발놈아. 마스크를 쓰던가 말던가, 이 존만한 새끼야. 네가 뭔데, 이 새끼야. 족같은 새끼야, 씨발놈아. 내가 이 새끼야, 마스크 쓰던가 말던가. 네가 무슨 상관이야, 이 존만한 새끼야. 야라, 이 씨발 새끼야. 가자, 뒤져라, 이 개새끼야. 뭘 꼬라봐, 이 개새끼들아.
제가 보낼 테니까.
쌍놈의 새끼들 그냥 씨.
그만하시고 이제 하세요. 제가 보낼게요.
빤스만 입고 다녀라 이 개새끼들아 씨. 빤스만 입고 다녀 빤스만.
가시라고 보내.
나 저쪽한테 보내라고요.
보내고 있잖아요 지금.
뭘 보내요? 아니 왜 우리 먼저 안
가고 있잖아. 가고 있잖아요.
보냈어요.
자식들이 말이야 이거 와가지고 씨.
걔네 그러니까 오지 못하게 하라고요.
돌아가세요 이제.
어디서 지네가 뭔데 찍으려고 그래 미친 것들이.
알겠습니다. 음. 아.
족같은 소리 하네 병신 같은.
아니 그러니까 얘네들 여기 오지도 못하게 해야죠. 그래가지고 아니 못하게 뭐 나오세요.
네.
우리 선생님들 여기서 주무시는 거예요?
아 나는 열 시 반쯤.
뭘 이렇게 견제하는 게 많아.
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그러면 여기 오지도 못하게 해요.
네.
얘네들. 그러면 그 제일 먼저 와가 신고니까.
야, 구독자분들 많이 들어오시네요. 백오십 분이 들어, 이백, 이백오십 분이나 들어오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경찰은 집회를 보호하는 게 원칙이잖아요.
그렇죠. 잘생기셨습니다. 이 상황에 씨, 무슨 존자리네 이런 얘기가 지금 씨. 아이 나 이거 어이가 없네.
잘생겼대? 아, 아파트.
어, 존자리네 이러고 있어. 내가 씨.
홍블리 어떻게 할 거야?
야, 야, 이거 진짜 씨.
예, 예, 예.
야, 니네 왜 나한테 나 그러고 씨.
홍블리 좀 이따 갈 거야?
가야죠.
이따 간다고?
나한테 존자리네라는 얘기 아직 한 번도 안 했잖아.
자, 여러분들. 어, 아, 욕하, 욕하시는 거 처음 봐요.
어?
아이고. 자, 여러분들, 저는 내일 그,
진짜 웃긴다 근데.
아, 이 새끼 또 왔네.
씨.
꺼져, 이 새끼야, 저리.
아니 스피커 있는데 또 풀면 너무 또 지금 조용 조용한데 또 괜히 마이크 마이크까지 키면 문제 그래 괜히 너무 그럴까봐.
존만한 새끼야, 저리 꺼져. 어디 와서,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조금만 방송하려고 방송을 켰기 때문에, 예, 방송을 이상으로, 예, 방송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이 시간까지, 굉장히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예,
하게 하라고 했잖아. 우리는 먼저 시비 안 걸어.
예, 이 시간까지 방송을 시청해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홍블리 인덕원역에 가면 되는겨?
네, 이상으로 방송 정, 정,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